제 사이트 되게 먼데? 큰일 났다. 아, 와, 진짜 죽을 뻔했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아. 여러분, <laughs> 제가 오늘 사고 쳤어요. 원래 촬영하는 카메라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SD 카드를 놓고 온 거예요. 와, 나 진짜 멘붕 터지는 줄 알았잖아. 지금 고프로로 찍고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얘마저 SD 카드를 제가 놓고 오는 바람에 제가 잔머리를 막 굴려보니까 블랙박스에도 SD 카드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부랴부랴 그거를 빼서 <laughs> 지금 고프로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마저 배터리 충전기를 제가 놓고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충전을 이따가 한번 해보긴 해볼 텐데 아마 제가 촬영을 하다 꺼질 수도 있는 점 <laughs> 양해 부탁드리면서, 그리고 기존에 촬영했던 화질하고는 조금 다를 거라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월악산에 있는 덕주 야영장에 왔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왔을 때는 너무 시원하고 사람도 그닥 많이 없어서 오늘 여기를 컨택을 했는데, 야, 성수기라 그런지 사람이 그래도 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습도가 미쳐가지고 엄청 땀이 주르륵 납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옷 다 <laughs> 젖었어. 겨터파크 장난 아니야 지금. 좀 밥맛 떨어지더라도 <laughs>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캠핑한다는 점. <laughs> 여기는 오토 캠핑장이 아니라 약간 백패킹 존이기 때문에 차가 진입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좀 간소하게 짐을 챙겨봤습니다. <laughs> 여름에는 뭐니 뭐니 해도 짐과의 전쟁 아니겠습니까? 덥다 보니까 짐이 너무 많아도 골치가 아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토르박스 하나로 짐을 다 챙겨왔습니다. 우와, 잡다한 거 지금 다 들어가 있죠. <laughs> 보시면 의자도 있고 이런 설거지 박스, 주전자, 하다못해 서큘레이터, 침낭, 자충 매트, 모기채, 화롯대, 그리고 테이블, 이 잡다한 조명들, 식기도구, 그리고 제일 중요한 텐트까지. 우와. 이 모든 게 저 토르박스 하나에 다 들어갔답니다. 이야, 장난 아니죠? 이야. 너무 헷갈리네. 오랜만에 치니까. 오케이. 뭐가 없는 거야? 더워요, 진짜. 저 옷이 다 젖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씻고 다 하고 오늘 벽에도 경량으로 갖고 왔어요. 니모 럭셔리. 되게 손바닥만 하죠? 이게 수납하기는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걸 패킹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잘 사용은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요새 사실 백패킹도 안 하기도 했고. 침낭도 오늘은 그냥 네이처하이크 여름용 갖고 왔습니다. 되게 얇고 얘도 패킹하기가 너무 좋아요. 약간 얘보다는 가격대가 있는 걸 제가 갖고 다니긴 하는데 이런 한여름용은 솔직히 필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저렴이 네이처하이크 침낭을 여름엔 갖고 다닙니다. 꽤 쓸만해요. 됐어.
자, 여기는 숲이라 필수로 얘를 펴줘야 됩니다. 벌레가 많아요. 비가 한바탕 쏟아질 것 같은 느낌이. 피칭은 다 끝났고요. 안에 세팅도 마쳤고 여기 밖에도 다 세팅 마쳤습니다. 요 앞에 보시면 view가 기가 막힙니다. 와, 확실히 덕주야영장은 이 view 맛집이긴 한 것 같아요. 이제 아래쪽보다 위쪽 사이트를 좀 예약하면 이 숲view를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까 좋기는 좋은데 여기 오르막이 좀 심합니다. 경사가 좀 있어서 짐을 옮기고 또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할 경우는 정말 쉐시해요. <laughs> 그 점 좀 유의해서 예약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막상 피칭하고 이렇게 바라보니까 너무 좋은데요? 좋다. <laughs> 날씨도 덥고 해서 낮에는 구워 먹을 생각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편하게 편육 갖고 왔어요. 하나 먼저 먹어봐야지. 신중해서 자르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배고팠거든요. 원래 캠핑만 하면 배고픈 거 아시죠? 왜 쟤는 맨날 배고파? 이러는데 원래 그래요. 이 노동하고 막 움직이는 그 칼로리 소모가 무시 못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청주에 산당산성이 있거든요. 좀 유명한 유원지, 뭐 유원지가 맞나? 하여튼 산성인데 거기 가보면 두부집, 뭐 청국장집 이런 집이 쫙 있어요. 근데 거기서 가장 유명한 게 이 막걸리입니다. 선당산성 막걸리. 근데 마침 슈퍼에 이거 파는 거예요. 너무 반가워서 하나 사봤습니다. 똑같을지 어떨지 궁금하네. 오, 됐다. 색깔이 엄청 진한데? <laughs> 여러분, <laughs> 더운 날 보느냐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하여튼 짠! 아, 너무나 맛있다. <laughs> 왜 이렇게 맛있어? 아. 너무 맛있다. 우와. 짠! 맛이 좀 진해요. 단맛보다는 그 막걸리 맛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젊은 친구들은 <laughs> 안 맞을 수도 있겠는데, 근데 저는 맛있네요. 약간 옛날 막걸리 맛이 나요.
오이소박이를 갖고 왔어야 돼. 왜 안 갖고 왔을까요? 꼭 그런 날 있는 것 같아요. 뭘 해도 잘 안 풀리는 날, 노력을 해도 좀 안 되는 날. 오늘이 그런 날인가? 어? 에라이. <laughs> 짠! 역시 막걸리에는 배기, 페어링이 너무 좋아. 벌써 막잔이네. 막잔. <laughs> 아, 좋다. <laughs> 먹고 누웠을 때 제일 좋아요. <laughs> 이때 행복이란. 예전엔 잘 몰랐는데 이 텐트가 양면이 다 메쉬니까 이 하늘 보는 맛이 기가 막히네요. 이렇게 보입니다. 이쪽 하늘 보이고 또 여기는 요 밖이 보이고. 제가 요새 맨날 차박만 했는데 또 텐트 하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캠핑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힘들 때는 뒤어지게 힘들다가 <laughs> 또 좋을 때는 미치도록 좋고. 그러니까 약간 애증의 관계랄까? 좋다. 와, 그 어떤 1등석이 부럽지가 않네. 아, 좋다. 진짜 좋네.
여러분, 갑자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당혹스럽긴 한데 오히려 아까보다 시원해서 좋기는 좋아요. <laughs> 근데 지금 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제가 빗소리 막 찍느냐고 고프로 배터리를 좀 다 써버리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또 꺼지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당혹스럽네. <laughs> 얼른 밥 좀 해서 먹어야 될까 봐요. <laughs> 와, 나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게 다 젖었어 지금. 어떡해? 아니, 뒷문을 닫아놨어야 되는데 제가 열어놓은 걸 깜빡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여기 다 축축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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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진짜. 나 몰라. 어떡해. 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야, 나 큰일이다. 이거 어떡할까요, 여러분? 비가 또 많이 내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짜장면이거든요. 근데 짜장면을 요새 못 먹었어요. 그래서 캠핑장에서 한번 해서 먹어보자. 그래서 오늘 맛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장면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제가 그때 덕주 왔을 때도 맞다. 짜장면 해 먹었었다.
Where's the magic gone?
약간 이런 산에 오면은 짜장면이 먹고 싶긴 해.
Where'd it run to?
<laughs> 땡겼나 봐.
Never thought it'd leave, but I'm left with an emptiness. Won't you tell me where the magic's gone?
짠!
Back when I was young,
새우. 제가 새우 진짜 좋아하거든요.
it was all around. Everywhere I looked, it was there. Now I blankly stare and I wonder where the magic's gone.
원래 술은 중국 음식이라고. 아, 너무 맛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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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다 먹었다, 씨. 짠! 맛있다. 지금 비가 안 내리는 것 같아도 비가 보슬보슬 내립니다. 차라리 확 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찔끔찔끔 오면은 더 찝찝하잖아요. 아, 씨. 진짜 일반 중국집이랑 맛이 비슷하긴 한데 확실히 춘장으로 해야 더 짜장면 맛은 납니다. 여기다가 약간의 조미료 넣으면 더 맛있는데 여러분들은 <laughs> 집에서 해먹을 때 좀 미원 살짝 넣고 한번 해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똑같아. 얼추 다 먹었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너무 실수투성인 거 있죠. 아까 막 이것저것 준비하다가도 되게 짜증이 조금 났습니다.
Watch as it breaks down beside us.
난 도대체 왜 이래? 왜 이렇게 준비를 미흡하게 해?
We've risked everything for love.
왜 이렇게 실수투성이야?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막 짜증이 막 나는 거예요.
On the outside, always looking in. We're still holding
저한테 너무 실망을 한 거예요.
to all
응. 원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we could have been.
원래 실패하면서 크는 거라 그랬어요.
Would you still take me a fool if I lay?
짠!
Give it all away for you, so take me home. Take me home.
여러분, 밤이 깊었습니다. 사람들도 이제 다 자는 것 같아요. 되게 조용해요. 그리고 이 사이트 주변에는 저밖에 없어서 더더욱 조용합니다. <laughs> 잘 자요. 전 자겠습니다. 그래 잘만한데? 지금 시간은 8시입니다. 7시 58분이에요. 팔 꺾이겠어. <laughs> 오늘 좀 일찍 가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간단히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젯밤에 생각보다 잘 잤고요. 밤 되니까 진짜 안 춥더라고요. 아니, 안 덥더라고요. 그래서 선풍기 진짜 끄고 잤습니다. 이게 신기해요. 낮에는 이렇게 후덥지근하고 덥다가도 저녁만 되면은 진짜 그 약간 쌀쌀한 그 공기가 느껴진다니까요. 그래서 선풍기 진짜 끄고 잤답니다, 여러분. <laughs> 신기방기. 제가 여기 덕주 야영장을 진짜 못해도 한 10번에서 20번은 왔을 텐데 매번 이렇게 찾는 이유가 앞에 계곡도 있죠. 그리고 나무도 진짜 울창하죠. 이 아침에 바라보는 view가 이게 너무 좋아요. 나무가 많아서 그렇고 저 산도 보이거든요, 월악산이. 무엇보다 가격이 싸요. 전기 포함을 안 하면 19,000원. 그래서 그런 거 저런 거 따졌을 때 가격 대비 진짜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자주 찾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여러분, 메모리칩 보니까 3분 정도밖에 메모리가 남지가 않아서 먼저 마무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습하고 날씨가 후덥지근한 날에는 불쾌지수가 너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웃는 얼굴로 즐거운 캠핑 하세요. <laughs> 승질 내지 말고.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우리 모두 신아!
Now we're together and I can't wait to start the rest of our lives here.
안녕!
So will you take me and will you make me the happiest man in the world? Said, can I take you and can I make you? Can I make you my forever girl? I can't explain how you make me feel, but I can show you.